삼십 년을 모신 아들 곁을 떠나 양녀의 집으로 거처를 옮긴 아버지.
이천십팔 년 삼, 사월까지 여기 아버님 계시다가 이제 가시게 된 거예요.
오 년이 지났지만 모든 게 그대로입니다. 다시 아들 품으로 돌아오시길 간곡히 바랐던 세월이었습니다.
아버지 보고 싶어.
그래, 그래, 내 속이 좀 풀리면 갈게.
왜 안 와? 집에 오셔야지.
어, 알았어. 걱정 말고 있어. 아버지는 오고 싶어 했어요. 그렇지만은 그 여자가 계속 이제 그 사건 이후로는 이제 막은 거지. 또 더욱 또 철저하게 막은 거예요. 그래서 사람도 못 만나게 하고 아버지의 눈과 귀를 멀게 하는 거예요, 점점.
아이고.
갈수록 아버지와 전화 통화도 어려워졌고 최근에는 아버지 계신 곳조차 강 씨가 숨겼다고 합니다.
이게 뭐예요?
말이 돼요, 저게?
팔월에 이사한다고 했는데 시월까지 집 주소를 안 알려주는 거예요. 시월 십오일 날 저희가 실종 신고를 해요, 할아버지를. 이게 진짜 너무 심각하다. 그래서 찾아갔는데 완전 약에 취하셔서 침 질질 흘리시고 그런 상태로 계신 거예요.
아, 아, 아.
그런데 그 다음 날 아버지 소유의 아파트가 양녀 강 씨에게 증여됐습니다.
아, 소유자 강자영으로 되어 있네요.
네, 시세가 이십억짜리 아파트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틀 뒤 강남의 건물 두 채도 증여가 됐습니다.
사백오십억 상당이라는 그 건물이죠?
넘어간 걸 저희가 확인이 됐다 보니까 저희 할아버지께는 돌아가시게 할 수도 있겠다는 갑자기 나쁜 생각까지 들다 보니 가족들이 아, 빨리 모셔야겠다, 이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었던 거죠.
아들, 며느리 모두 동행해서 아버지를 힘들게 모셔왔다고 합니다.
아이고.
그럼 지금 어디 계시나요?
정확히 말씀드리면 안 되지.
네, 네, 사실 이게, 이게 왜 민감한 부분이냐면 계속 미행을 하고 있고.
강 씨는 아버지를 다시 모셔가기 위해 수시로 찾아오고 있다는데요.
아니, 친자녀들이 모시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죠?
운전기사를 시켜 아들의 차를 확인하기도 합니다.
이 집에 아버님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총 열, 열 번 넘게 저희 집에 이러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저희가 택시 타고 다녀요.